자, 오늘은 DHF 팔천의 새로운 라인업인 DHF 팔천 에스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DHF 팔천 에스티는 전통적인 수평형 머시닝 센터에 A축 nodding head spindle이 장착되어 있고, 어, 테이블이 빠른 회전 기능과 함께, 어, 싱글 테이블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따라서 오축 밀링과 함께 선삭 작업도 함께 수행할 수 있는데요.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보시면 DHF 팔천 에스티는 최대 파이 천육백에 높이 천사백 밀리미터의 소재를 가공할 수 있는데요. 어, 표준으로 이천 킬로그램까지 공작물 하중이 가능하며 팔레트는 천 밀리미터입니다. 이 기종은 오축 수평형 머시닝 센터에 대형 수직형 선반과 같은 선삭 기능이 부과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은 최대 오백 알피엠까지 회전할 수 있으며 최대 출력은 사십팔 킬로와트, 최대 토크는 삼천이백사십 뉴턴미터입니다. 티타늄과 같은 난삭재 가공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오축 동시 밀링과 고강도 선삭 기능으로 엔진 케이스, 블리스크와 같은 항공기 엔진 부품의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오축 밀링 기능과 선삭 기능의 조합은 더 많은 작업이 한 번의 세팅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DHF 팔천 에스티는 항공뿐만 아니라 난삭재 부품에도 사용되는 오일가스나 원자력 분야에서 선삭과 밀링이 필요한 에너지 분야의 가공에 적합합니다. 소재에 따라 가공 중에는 칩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DHF 팔천 에스티는 기계 중앙부의 칩 처리를 위한 내부 컨베이어를 통해 기계 후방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가공 중에 칩이 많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스핀들과 스핀들 노즐 주변에 고압의 절삭유 플러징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가공을 위한 삼만 알피엠 스핀들의 적용이 가능하며 많은 양의 발생 칩들을 제거하기 위한 다른 독특한 기능은 두산의 피에스씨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 특정 부위의 칩 제거가 가능합니다. 항공산업에서의 가공은 매우 높은 정밀도를 요구합니다. 어, DHF 팔천 에스티는 이 높은 정밀도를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최적화된 안정성 유지를 위해 Y축과 Z축에 dual ball screw를 적용했고 스핀들 cooling 장치와 함께 ball screw 너트 cooling, 베어링 하우징 온도 조절 장치를 장착했습니다. 모든 linear scale을 지닌 축은 고강도 롤러 guideway가 적용되어 오축 가공 중에도 높은 강성과 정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끝으로 두산은 열변이 보정 기술을 통해 주요 구조물의 열을 감지하고 온도에 대한 보정을 통해 긴 가공에도 정밀도가 유지되도록 보정합니다. 그리고 아이케이씨 시스템을 통해 복잡한 동시 오축 가공 시 공구 끝과 각 축의 움직임을 제어해주는 기능을 제공하며 가공물 setup과 가공품 측정을 위한 spindle probe 기능, 공구 제어를 위한 공구 보정 장치를 제공합니다. turning과 밀링 작업을 하는 경우 많은 공구가 필요한데요. 이에 대응하기 위한 DHF 팔천 에스티에는 최대 백오십 개의 체인 타입 매거진과 최대 삼백칠십육 개의 공구 보관이 가능한 매트리스 타입 매거진이 있습니다. Spindle taper는 에이치에스케이 백 티입니다.
엔씨는 지멘스 에스 팔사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형 공작물의 로딩이나 setup 중간에 가공물 체크 등을 작업 시 이 장비는 작업자의 접근성이 좋도록 구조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매거진의 공구 세팅도 쉽습니다. 작업자를 위한 엔씨 조작바는 setup과 가공 중에 조작자의 위치에 따라 조정이 쉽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DHF 팔천 에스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축 수평형 머시닝 센터에 turning과 싱글 테이블이 부착된 이 기종은 난삭재 가공에 적합한 힘과 다량의 칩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 장시간 가공에도 변하지 않는 정밀도를 유지하기 위한 열변이 보정 시스템, 음, 정밀 가공을 위한 계측 장치 옵션, 다량의 공구 매거진을 적용해 생산성과 정밀도 실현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항공, 에너지 관련 산업 난삭재 가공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두산 공작기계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